기업인들 하고 손을 잡고 <clears throat> 특히 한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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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강 한, 한복 그룹에 아, 대출 능력도 안되는데 은행에 압력을 가해서 얼마나 많은 대출을 해주고 결국에는 부도가 나니까 국민의 혈세로 다 갖다 틀어막고, 이건 정경유착 그래요. 정경유착. 갑자기 하루아침에 최창렬이 경제부, 어? 부총리가 이 새끼가 세 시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부도 안 난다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. 끝장이 났어. 제가 그러잖아요. 지엠대우 서비스 원주에서 행정 들어오다가 이거 매, 매매, 매매, 지금 전국의 서비스 공장 싸그리 다, 다 팔아요. 지엠대우 철수한다리고, 홈플러스 그냥 완전히 아작이 났어. 끝장이 났어. 아까 어디 보니까 홈플러스 노조에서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이 정당하다고 이 지랄들 했다고 어디에 딱 뜨는데 보니까 야, 꼬소해다. 정말 꼬소해다. 박근혜 대통령님을 저주하고 침뱉고 돌 던졌던 자들은 아주 꼬소해다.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요. <clears throat> 어떻게 술또라이 새끼가 대통령을 해먹을 수가 있어. 어떻게. 역적이. 어떻게 거기 똥구녕을 팔아요. 전 이해가 안 간다 했어, 오늘도. 아니, 어떻게 술또라이 새끼가 대가리가 도른 새끼를, 악질을, 인간 쓰레기 말종 새끼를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을 그렇게 외치던 유튜브들에서부터 그 노인애들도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. 무슨 짓을. 도대체가 있잖아요. 정말 이 대한민국 백성들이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짓들을 하는 거야. 솔직히 모르는 사람은 모른다고 쳐도 배웠다고 하는 자들이 이런 짓을 한다니까요. 영분별을 할 줄 알아야지, 영분별을. 상대방이 말을 할 때 거짓말은 마귀 사탄 귀신이 하는 거고 참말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데 말을 구분 질 줄 알아야지. 이재명 이 새끼는 한두 건이 아니랄까, 한두 건이. 이 새끼는 뱀 혓바닥으로 말할 때마다 다 거짓말이라니까, 거짓말. 이런 새끼가 무슨 대통령이야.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. 저는 뭐 사람들이 뭐, 응? 뭐 어느 당을 지지하니 어쩌는데 개족 같은 소리 하지 말라지. 내가 제가 개족 같은 소리 하지 마라. 무슨 뭐 당을 지지하고 이렇게 하느냐.